자, 출애굽이 가지고 있는 역사적 의미를 같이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는데요. 출애굽 속에 담겨 있는 이 의미가 어떤 것인지 오늘 또 유월절을 통해서 또 무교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 이야기들이 되는데 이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출애굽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먼저 정리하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네요. 출애굽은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다. 출애굽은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다라고 정리하고 싶어요. 자, 여러분, 출애굽이라고 하는 이 사건은요, 우리가 성경에서 그냥 보니까 늘 그냥 있는 일인가 보다 하고 그냥 보게 되는데요, 사실은 인류의 역사에서는 이게 전무후무한 사건입니다. 왜 그러느냐? 역사에서 노예 반란이 없었던 적은 없어요. 역사에서 노예 반란은 항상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공한 노예 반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떤 노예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성공해서 나라를 세우었다는 이야기는 역사에서 거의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더더구나 노예들이 제국을 자기 발로 뚫고 나와서 자신들의 자치할 수 있는 독립국가를 세웠다라는 것은 그건 우리 알고 있는 인간의 역사에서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소위 성공한 노예 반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노예들이 독립국가를 세웠다는 것은 더더구나 고대 사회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스파르타쿠스가 아무리 대단한 탁월한 검투사의 능력이 있었다 하고, 그리고 리더십이 있어서 노예들을 이끌고 로마라고 하는 거대한 제국을 향해 반란을 일으켰지만, 검투사들의 반란을 일으켰지만, 그건 사실 역대 반란들 중에서 가장 위험한 반란이었죠. 네, 로마의 검투사들입니다. 로마의 군인들보다도 더 목숨 걸고 싸우는 사람들이었어요. 칼싸움이라면 밀리지 않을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전부가 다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로마의 장군들이, 로마의 군인들이 만만치 않게 두려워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소위 말해서 노예들 중에 정말 한 칼하는 사람들만 뽑아서 검투사로 뽑았기 때문에 쉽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로마를 향해서 스파르타쿠스의 군대가 진격을 했었을 때 로마는 불안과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 마지막 전투에서 결국 그들은 패배하였고 스파르타쿠스와 그의 검투사들도 결국에는 모두가 다 죽임을 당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한번 볼 때 세계에서 제국의 역사를 뚫고 나온 노예들의 이야기, 그건 거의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기껏 해봐야 임꺽정이 정말 더럽게 이렇게 신분사회에서 못 살겠다, 계급사회에서 못 살겠다, 그래서 청석고를 만들고 거기에서 온 힘을 다해 싸웠지만 결국에는 토벌대에 의해서 다 죽었습니다.
천민들의 이야기, 그들의 반란은 있었어도 성공한 노예의 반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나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산이라고 하는 그 정조대왕, 정조대왕이 정말 아버지 사도세자가 뒤주에서 쌀뒤주에서 죽고 난 다음에, 그리고 완전히 몰락한 왕가의 집안, 몰락한 양반의 집안, 추락할 때까지 추락해서 이게 평민인지 노예인지 양반인지 왕가의 자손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그래서 결국에는 몰락한 양반의 그 딸과 친해져 가지고 어린 시절을 정말 개똥이처럼 그렇게 지내왔던 이산이 나중에 다시 궁궐로 돌아가 정조가 되고, 그래서 신분 없는 세상 한번 만들어 보려고 정조가 참 많이 애를 썼지만 결국에는 그도 실패했었죠. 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죽했으면 한국 역사에서도 여러분 어때요? 이게 역사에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소설로나 겨우 존재합니다. 소설로 어떻게 존재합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홍길동전, 실존 인물이라는 설도 있지만 그러나 결국 홍길동전은 소설이죠. 결국 서자의 아들로 태어나 양반 사회에서 철저하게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유명한 대사가 됐죠, 그죠? 그래서 그 홍길동전의 홍길동이 그렇게 서름을 가지고 살아가다가 나중에 결국 하는 일이 뭡니까? 율도국이라는 나라를 만들어서 신분 없는 천민과 서자들이 서름받지 않고 사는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율도국을 만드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허균이라는 사람이 나중에 홍길동전을 모티브로 삼아 허생전을 만들 때에도 그때도 또 똑같이 그런 이야기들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무인공도라고 하는 나라를 만들어서 신분 없고 계급 없는 사회를 만들어 보려고 애를 쓰는 이야기가 허생전에서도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 다 배우셨죠, 그죠? 네. 지금 전혀 모르시는 듯한 표정으로 자꾸 한국에서 고등학교 나오셨으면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자, 바로 그렇게 조선시대 때만 해도 이것이 현실로 존재한 게 아니라 소설로나 겨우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노예들이 반란을 일으켜 독립국가와 자치국가를 세운다는 것은 역사에서 존재할 수 없는 이야기죠. 그것이 겨우 조선시대에 와서도 소설의 속에서나 존재할 만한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따져본다면 BC 1600년과 1800년경에 있었던 이 출애굽의 사건은 AD 1500년, 1600년이 다 되어서도 소설 속에서나 실현 가능한 이야기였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역사에서 출애굽 이후에 3000년이 지나가도 역사에서는 실현되지 않았던 이야기입니다. 소설에서나 율도국이라는 이름으로, 무인공도라는 이름으로나 겨우 한국에서도 존재할 수 있는 스토리에 불과했었던 거죠.
그래서 참 그나마 한국에서 역사에서 독특했던 건 궁예였죠. 그죠? 궁예라고 하는 사람, 신라의 왕자로 태어나서 신라의 그 왕들 간의 정변이 벌어져서 살겠다고 도망쳐 가다가 시녀가 눈을 찔러서 애꾸눈이 되고, 그러나 시골에서 어머니인 줄 알고 살았던, 평생 섬겼던 어머니가 나중에 알고 보니 자기를 돌보는 시녀, 보모였다는 걸 알게 되고 왕의 자손이라는 걸 알고 궁예가 나중에 새로 후고구려라는 나라를 세우죠. 네. 그때도 보면은 그나마 미륵불 사상을 가지고 궁예라고 하는 왕은 백성들과 함께 팔 걷어붙이고 다리 걷어붙이고 농사를 같이 짓고 닫혀있는 뱀에게 물린 백성들의 피를 입으로 빨아주는 그런 참 왕 같지 않았던 놀라웠던 왕도 있었던 적이 있죠. 그러나 결국 그도 만든 건 강력한 독재 국가였죠. 자, 이렇게 현실 쪽에서는 존재가 불가능한 거였습니다. 그런데 BC 1600년, 1800년경에 노예들이 나와서 세계 4대 문명권인 나일강 문명권을 장악하는 이집트라고 하는 거대 제국을 뚫고 나와서 독립국가를 세운다. 여러분, 이것은 역사에서 단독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결국 뭘 말하고 싶으냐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바라보고 있다고 한다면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말하지 않고서는 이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인간의 역사에서 인간의 방법과 인간의 노력으로 가능하지 않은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민주주의라고 하는 백성이 주인이 된 나라를 만들어가는 일이 오기까지만 해도 우리는 근대 사회가 오기 전까지는 불가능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노예들이 일어나서 제국을 뚫고 나와 새로운 국가를, 독립국가를 세운다는 것은 그 당시 BC 1600년, 1800년경에서는 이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이야기라는 겁니다. 인간의 머리에서 나와서, 인간의 아이디어에서 나와서 실현 가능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결국 이건 뭘 말하느냐? 하나님의 신적 개입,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이 없이는 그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더더구나 현실적으로도 한번 보시겠습니까? 430년 동안 남의 땅에서 포로 생활을 했습니다. 처음에 그래도 한 150년 가까이는 그래도 자유 독립 시민으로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거의 한 350년 가까이, 330년 가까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 땅에서 완전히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여러분, 홈레스 생활 6대를 지나고 나면 그 집안은 정상적으로 살아날 수 있을까요? 5년 홈레스 생활하면은요, 회복되는데 10년 걸린다고 합니다. 2년 홈레스 생활하면 회복되는데 4년 걸린다고 합니다. 6세대, 7세대를 홈레스 노예로 살았습니다. 과연 이들의 머릿속에서 독립국가를 세울 거야, 가능할까요?
소위 말해서 이건 누가 봐도 그 사람들의 습성상 이미 6세대, 7세대를 넘어서 노예 생활을 해버렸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이집트라고 하는 제국을 뚫고 나와서 새로운 나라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세우겠다는 이런 아이디어 자체가 그들 속에선 자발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은 인간의 역사라고 말하기에 없는 전무후무한, 하나님이 신적 개입으로 하셔서 하나님이 operation을 하지 않으시면은 인간사에서 일어날 수 없는 구속사적 사건이라는 걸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출애굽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인간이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불가능하다라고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수없는 노예 반란이 있었지만 역사에 노예들이 독립국가를 세운 케이스가 없는 것을 본다면 이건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지 않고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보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면 저는 출애굽기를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430년 노예 생활, 포로 생활, 자기 하나님의 이름도 다 잊어버린 사람들, 이미 노예 생활 6세대를 넘어갔다고 한다면 이건 불가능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독립국가를 건설하게 하셨다. 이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객관적인 가장 강력한 증거라고 밖에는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자기 성찰과 그리고 인간의 존재에 대한, 우리는 더 이상 이렇게 노예처럼 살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런 생각은요, 의식화 조직화 시킨다고 해낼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불과 모세가 들어가서 이 이집트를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는데 며칠 걸렸습니까? 네, 10가지 재앙 일어나고 기껏 해봐야 몇 달입니다. 한 제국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노예들을 가르쳐서 그들을 사고구조와 의식혁명을 일으켜서 우리도 독립된 자유시민으로 국가를 세워보자는 이런 생각이 몇 달 안에 가능하다면 그건 기적이라는 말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출애굽을 보고 있으면 하나님을 빼놓고는 설명할 방법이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출애굽의 역사를 공부하면서 출애굽을 역사적 사실로 믿으면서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면 진짜 그게 기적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바라보고 있으면 인간의 역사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을 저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출애굽은 인간의 역사라고 할 수가 없고 하나님의 구속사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 출애굽은 과거의 역사가 아니라 현재화되어진 구속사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 그러면 여호와는 출애굽 사건이 과거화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유월절과 무교절과 그리고 또한 초태생을 바치라고 하는 이런 형태를 통해서 절기와 제물을 바치는 형태를 통해서 이 사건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현재의 사건이 되도록 끊임없이 만드셨다는 거죠. 자, 그 역사를 단순히 삶 속에서 정기적인 예배로 절기를 지킴으로 그냥 옛날 그런 일이 있었단다라고 하는 그런 기념식을 하기를 원하고 계신 게 아니라 지금 그 사건이 지금 우리들을 향한 현재의 사건이 되도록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죠. 자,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고 잔치를 벌리고 무교절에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떡을 먹고 쓴나물과 무교병을 먹으면서 그리고 초태생을 구별하고 지팡이를 들고 그렇게 허리띠를 동이고 식사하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먹고 마시고 쳐다보고 만지면서 과거의 그때 사건이 지금의 사건으로 재현되도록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자, 한번 보시겠습니까? 유월절을 지키라는 것에서도 그 의도가 분명합니다. 12장 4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라. 자, 여호와의 밤이니라. 유월절을 계속해서 재현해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교절을 지키라는 말씀 속에서도 그 의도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9절과 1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과 10절. 네. 13장 9절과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킬 것이니라. 자, 여러분, 유대인들이 이때부터 뭘 했다는 거죠? 여기 이마 미간 사이에다가 끈으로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 조그마한 상자 만들어서 율법을 갖다가 글로 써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고 여기다 달고 다니라고 한 겁니다. 눈에 띄지는 않지만 서로 딱 쳐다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뭘까요? 또 인상 쓰고 있다, 인상 쓰고 있어. 미간부터 제일 보이지 않습니까? 딱 쳐다보면 뭐부터 보이세요? 여기 사람이 눈에 딱 보이는 자리 바로 여기에 서로 여기다가 표를 붙여놓고 같이 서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합니다. 손에다가 걸어놓고 팔찌 끼고 그렇게 하면서 서로 이것을 절대 잊지 않는 시간을 만든 거죠.
그리고 또 출애굽기 13장 9절에서 10절도 무교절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초태생을 바치라는 것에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내용이 앞에서와 똑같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3장 16절, 출애굽기 13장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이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가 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할지니라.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권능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냈다라고 하게 하기 위해서 또 뭐하라고요? 손에다가 팔찌하고 이 미간 사이에다가 하나님 말씀 달아놓고 이렇게 줄로 묶어가지고 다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Orthodox Jewish들 보면은 보시죠, 그죠? 머리카락 이렇게 꼬아가지고 이상한 모자 같은 거 쓰고 여기에다가 성경 구절 같은 거 묶어놓고 다니고 이렇게 하는 게 다 그겁니다. 여러분 오늘 집에 가셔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여기다가 뭐 하나 이렇게 종이 성경 구절 해가지고 돌돌 묶어놓고 한번 다녀보시겠어요? 얼마나 귀찮고 얼마나 그게 내 신경을 자극하는지, 얼마나 거슬리는지 서로 딱 쳐다보면은 그거부터 보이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거 보면서요, 매 절기마다 뿐만 아니라 거의 유대인들은 매일 이러고 다녀야 했었습니다. 교회에서 왜 고난주간, Good Friday, 추수감사, 성탄 이런 절기 지키는 걸까요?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단다 하는 것을 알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지금 현재의 사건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활동에 참여하는 걸 좀 귀찮게 여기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꼭 그런 거에 참여 안 하는 걸 되게 쿨한 줄 알고 계세요. 특별 새벽기도에 나는 특별 이런 거에 난 별로 참여 안 한다. 그래서 끝까지 안 오시는 또 초지일관. 그러면서 또 보통 새벽기도도 절대 안 나오시고 특별은 특별이라서 안 나오고 보통은 보통이라서 안 나오고, 고난주간이라고 꼭 뭐 모여서 예배하나, 고난주간 아니라도 안 나오고 고난주간이라고 그래서 안 나오고, Good Friday service라고 꼭 중요하나, 그러고 나서 꼭 Good Friday도 안 나오고 그냥 프라이데이도 안 나오시고 Friday Together는 더 안 나오고 그냥 당연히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나는 뭐 성탄절이라고 해서 뭐 꼭 그런 거 가서 중요하나, 우리 자식들도 없는데 성탄절 행사 난 이제 안 간다. 쿨한 거 아닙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어떻게 커가는지 같이 기도하고 쳐다봐주는 것이죠. 교회에서 감사기도 저런 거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내용을 읽어봐도 감동스러운 내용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런 거 한다 그러면 끝까지 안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팔짱 딱 끼고 이런 것도 꼭 또 시킨다. 참, 나 이런 거 안 써. 감사는 가슴 속에 묻어두고 사는 거지 뭐. 쿨한 게 아닙니다. 그러면 전부 다 앞으로 미간에다 붙이고 다니시는 <laughs> 방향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왜 이런 일을 하라고 하셨을까요? 왜 여기에 붙여놓고 미간에다가 두르고 다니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귀찮고 신경 거슬리고 피곤하더라도 너희들 서로 쳐다볼 때마다 느끼고 깨닫게 하면서 한번 살아봐라는 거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도전은 다른 거 아닙니다. 현실화하며 살아보고 날마다 매일 매 순간마다 우리의 삶 속에 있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 삶에 대한 기억들을 현재화하고 살아가라는 도전이 담겨 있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통해 지속적으로 우리 안에 습관화되어지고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생활화되어지고 일상화되어지도록 하라는 것이죠. 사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맞습니다. 여러분, 결혼기념일 왜 지키십니까? 평생 결혼을 기념하는 마음으로 사셔야죠. 왜 결혼기념일이라고 특별하게 그냥 뭐 챙기세요? 안 챙겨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평생을 결혼, 여러분 남편이 앉아가지고 나는 평생이 결혼기념일이야, 할렐루야 나오시겠습니까? 근데 때려주고 싶겠습니까? 생일도 왜 챙깁니까? 날마다 내가 태어난 날을 즐기면서 사는 건데 기억하면서 살아야지. 그렇게 하고 그냥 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결혼기념일도 어떻게 하고 계세요? 결혼기념일이라고 해서 우리 안 지켜도 되는 거 아닙니다. 신경 써서 챙겨줘야죠. 물론 우리가 지키는 기념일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결혼기념일 지키는 방법이 있고 제사 지내듯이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결혼기념일을 제사처럼 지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사는 왜 지키시죠? 제사를 보통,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제사를 왜 열심히 지키죠? 조상에게 복받을 짓을 해야 되고 안 했다가는 벌 받을까 봐. 예, 결혼기념일도 그렇게 제사처럼 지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야 아들이라고 하는 큰아들의 특권을 지킬 수 있고, 장자. 그리고 안 하면 조상에게 벌 받을까 봐. 네, 결혼기념일을 지켜야 된다. 아내에게 벌 받는다. 앞으로 4개월은 고통스러울 거다. 뭐 아침밥은 다 먹었다. 막 이런 생각 때문에 결혼기념일을 지킨다면 그게 뭐가 되는 거죠? 제사가 되는 거죠. 네. 어느 틈에 우리도 모르게 그렇게 가고 있다면 이건 뭐죠? 그냥 형식적인 절기에 불과할 겁니다. 결혼기념일 왜 지키는 겁니까? 20년 되었든 30년 되었든 40년 되었든 50년 되었든 기념 결혼식을 재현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진행되어졌던 사랑에 대한 본질을 붙잡자는 거 아닙니까? 결혼기념일 순서 다 기억나시는 분 있으십니까? 대표기도 하신 목사님 기억나시는 분 있으십니까? 주례하신 목사님 설교 내용 기억나시는 분 있으십니까?
결혼식에서 가장 중요했던 게 뭐였습니까? 정말 사랑 말고는 없지 않습니까? 결혼기념일을 다시 지킨다. 뭐가 중요한 겁니까? 사랑이죠. 제가 물론 어떤 분에게는 제가 그 선물로 제가 간 적이 있어요. 목사님 몇 월 며칠 날 꼭 좀 저녁 식사해야 합니다. 사모님하고 꼭 나오십시오. 왜요? 무슨, 아예 설명은 나중에 드릴 테니까 그날 무조건 꼭 비워두시고. 알겠다고. 저녁 먹으러 갔는데 너무 고급스러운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무슨, 예, 목사님, 제가 제 아내 생일을 지금 몇십 년째 챙기고 있는데 이벤트도 다 떨어지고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근데 보니까 저희 아내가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교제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목사님 가족을 선물로 오늘 제가 <laughs> 그래서 제가 그냥 졸지에 그냥 선물로 가서 앉아가지고 네, 제자리로만 돌려만 주십시오 하고 제가 <laughs> 헤어졌던 적이 있는데요. 사람의 마음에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아이들 생일을 지켜줍니다. 평생이 우리 아이들 사랑하는 날이잖아요. 그러나 특별히 생일을 왜 지킵니까? 네가 처음 태어나던 날에 그때 그 품었던 마음과 사랑을 지금도 이어가고 싶다는 거죠. 지금 나이 들고 커서 꼴보기 싫은 짓도 많이 하지만, 그러나 네가 이 땅에 처음 태어나면서 울었던 그 울음소리 나는 지금도 기억하고, 네가 태어나면서 나를 쳐다보고 웃어주었던 그 기억 내가 기억하고, 아빠 엄마 했던 그거 절대 안 잊어버린다. 그래서 생일이 자식 생일 챙겨주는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이런 날들은 무엇을 결국 말하고자 하느냐? 의미를 찾아주고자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생일이든 뭐든 다 의미가 있습니다. 결혼기념일이든 유월절과 모든 것들도 그렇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저는 사실 생일이 별로 의미가 없었어요. 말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12월 26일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기 때문에 누가 신경을 안 써요. 왜냐하면 친구들도 부른 적이 없어요. 방학 다 했죠. 크리스마스 지나고 나서 생일한다 오라 그러면 짜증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생일날 친구 초대해서 뭘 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아버님 사업하다가 망하고 난 다음에는 혼자서 라면 3개 끓여 먹다가 보니까 그날 제 생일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저는 하도 많이 보내가지고 별로 생일에 감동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생일날 뭘 선물 사주면 당황스러워요. 그래서 늘 어머니는 크리스마스 때 퉁쳐서 두 가지 크리스마스 선물 생일 이래가지고 그냥 다 해결해 버리셨기 때문에 저는 다 잊어버리고 살았었어요. 결혼하니까 좋더라고요. 제 아내가 무지 챙겨줘요. 그거 하나가 제일 좋아요. 사실 뭐 맞아요. 또 뭐 담임 목사 생일이라고 10년 동안 특별하게 안 챙겨주셨어도 별로 상처 없어요. 왜냐하면 다 그냥 크리스마스 다음 날 다 바쁜 거 알고, 그래서 우리 교역자들도 커피 브레이크, 예, 커피 브레이크 사람 뛰어야죠, 그죠? 네, 커피 브레이크 리더들이 한 번씩 저한테 구두도 사주고 한 거 말고는 없어요. 네. 그래도 별로 그거 가지고 섭섭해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말하는 것 자체가 지금 굉장히 이상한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그렇지만 우리 인생에 별로 크게 중요한 것들이 있고 의미를 찾아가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현재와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내 의미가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 저는 이런 맥락에서 출애굽의 유월절과 초실절과 무교절과 칠칠절 오순절을 끊임없이 집어넣고 그것을 집중시켜 놨던 이유는 바로 뭘까? 제발 절대 잊지 마라. 그리고 그것이 오늘이 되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의미로 자리 잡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나를 향한 구원의 날, 내가 처음 주님을 만난 날, 내가 이집트와 같은 죄와 사망과 노예의 삶을 벗어나게 만들었던 그 날들을 지금 내 신앙의 여정 속에서 결코 과거로 존재하지 않고 과거 완료형으로 존재하지 않고 현재 진행형으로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함께 미래 의지형으로 그렇게 이어져 갈 수 있도록 하는 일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는 믿음의 여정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우리가 드리는 절기와 우리가 지키는 그 모든 거룩한 하나님의 일들이 그저 종교적인 어떤 관습을 지켜내는 그런 통로, 그냥 우리는 절기가 되니까 이거 해야 되고 새벽기도 해야 되고 뭐 고난주간 지내야 되고 하는 그런 어떤 모양이 아니라 그 모든 사건이 지금 나를 향한 오늘의 이야기가 되도록 만들어가는 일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미래의 이야기로 이어져가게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큰 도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출애굽과 유월절이 끊임없이 오늘이 되게 하셔서 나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신 날이, 그 초실절이 나의 오늘이 되게 하고, 그리고 성령께서 임하신 오순절 날이 나의 오늘이 되게 하고, 그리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유월절 그날이 오늘 나의 날이 되게 하는 일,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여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속사이고 사람의 머릿속에서 불가능했던 일, 노예 생활 6세대를 해온 사람들을 독립국가로 세우게 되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있었다면 그 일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41절과 42절입니다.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430년의 노예 생활의 마지막 날이 오게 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과 삶 가운데 나는 430년 동안 노예 생활하듯이 내 인생은 어둠과 암흑과 절망 속에 묶여 살아왔었다 하는 그 모든 것들, 어쩌면 지금 아직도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그림자처럼 내 심령을 뒤엎고 있는 430년 갈 것 같은 지긋지긋한 이집트의 노예 생활, 마지막 날이 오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애굽 땅에서 나오리라. 여러분, 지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의 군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430년 동안 노예 생활해온 가능성이라고는 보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30년이 끝나는 그 마지막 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나오니라, 이집트에서. 오늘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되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을 뭐라고 부르고 계신 것입니까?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로다. 나의 430년의 마지막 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여호와의 군대가 되게 하셔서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여호와의 밤이니 너희를 430년 동안 압제해 오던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그 압제 속에 고통받아 오던 너희들에게는 하나님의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여호와의 밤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에게 오실 줄 믿습니다. 왜요? 이것은 하나님의 구속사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속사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430년과 같은 노예 생활, 그 어두움의 밤들이 있어 왔습니까? 오늘 그 밤이 여호와의 밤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을 여호와의 군대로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430년의 마지막 날이다. 이제 430년의 마지막 날이 왔다. 그리고 그날은 반드시 온다. 그 소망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마음으로 오늘 여호와의 유월절 그리고 하나님의 출애굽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